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제까지 Second John one to nine 어, 구 절까지 암송을 마치셨죠. 네, 어, 예, 암송 못하셨다고요? 염려하지 마세요. Never mind. 걱정하지 마세요. 어, 어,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당장 어, 구 절 어, 단 한 어, 문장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어, 시작이 에, 반이라고 속담에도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시작이 중요합니다. 왜 영어를 못할까요? 어렵다고 생각하고 도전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닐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 어, 지금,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일 오프라인 강의에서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어, 우리가 어, 암송 어, 그 주간 동안에 암송하면서 어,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던 영어식 사고의 이론적 배경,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영어식 사고는 과연 무엇인가, 에, 시제란 어, 어떻게 우리 한국어와 다른가, 그리고 전치사의 에, 실질적인 그림은 어떤 그림으로 이해하고 있는가, 어, 등등, 어, 또 원소 의미, 그죠? 어, 단어가 원래 갖고 있는 어, 뜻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 갖고 있는 뜻이 있는데 그것이 확장되거나 축소되면서 어, 어, 단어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나 원래 본래적인 의미를 알고 있으면 우리는 어, 그 단어가 주는 어, 어, 의미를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네, 내일 오셔서 오프라인 강의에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또 어, 여러분이 암송을 하셨으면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 에, 암송하신 분은 어, normal speed, 그러니까 어, 일상 평상적인 어, 스피드에서 조금 더 빠르게, 그죠? 그리고 좀 더 빨리 이렇게 에, 말하는 습관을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어, Second John one one. I, the church leader, am writing this letter to you, dear lady. God has chosen you and your children. I really love all of you. I'm not the only person who really loves you. Everyone else who knows the true message about God also really loves you. 예, 요 속도에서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가는 거죠. I, the church leader, am writing this letter to you, dear lady. God has chosen you and your children. I really love all of you. I'm not the only person who really loves you. Everyone else who knows the true message about God also really loves you. 예.
완전히 외우셨으면 더 빠른 속도로 한번 어, 가볼 거예요. I, the church leader, am writing this letter to you, dear lady. God has chosen you and your children. I, all, I really love all of you. I'm not the only person who really loves you. Everyone else who knows the true message of God also really loves you. 네, 어, 속도를 빠르게 그리고 어, 억양을 어, 자유롭게 이렇게 하면서 바꿔가면서 어, 재미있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마치 내가 어, 요한이 된 것처럼 어, 그런 감정을 가지고 그리고 조금 더 exaggeration, 좀 과장된 표현으로 예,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그냥 I, the church leader, am writing this letter to you 한글 읽듯이 하지 마시고 여기에 강조할 때 강조하시고 I, the church leader, am writing this letter to you 이렇게 어, 좀 강조할 때 강조하면서 감정을 넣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intonation의 규칙이 있다고 배웠지만은 실제 에, 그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냐하면 어, 감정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염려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이런 어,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에, 영어가 내 것이 에, 되는 그 친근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내일 어, 여섯 시 반 토요일 에, 서춘천 감리교회 예배당에서 어, 오프라인 강의에 꼭 오셔서 에, 좋은 어, 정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